할렐루야. 사랑하는 형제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어, 믿음과 기도에 대하여 어, 자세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지금 내가 기도하고 구하고 있는데 아직 안 받았는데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는 거예요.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그러니까 나타난, 어, 현상과 그 믿음과의 관계에서 이미 믿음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그대로 우리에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제 마태복음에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 영어로는 if you believe, 너희들이 믿는다면 you will receive whatever you ask for in prayer. 너희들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믿는다면. 그러니까 이 기도에는, 어, 믿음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믿고 구하든지 또 이미 받은 줄로 믿든지, 어, 그러면 그것이 우리가 다 받으리라는 약속이 되어 있고 주께서 약속하셨고 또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는 것입니다. 참 이 믿음의 차원은 너무 신비롭습니다. 자, 주께서 채찍에 맞으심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기록되었습니다. 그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예수님께서 나의 모든 질병을 고치셨다는 것을 믿어야겠죠. 근데 아직 내가 질병에 있는데요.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고쳐주실 것이다. 뭐 그것을 믿는 믿음도 좋은 믿음이고, 그러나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내가 질병에서 놓여 건강하게 된 것을 주께서 나를 고치신 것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대로 될 것이다. 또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의심 없이 예수님을 믿고 주께서 나의 모든 질병을 고치신 것을 믿고 기도하면 다 모든 병에서 놓여서 건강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 이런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을까요?
이사야서에서 이렇게 기록됐습니다. 내가 너희의 죄와 허물을 빽빽한 구름이 사라진 같이, 이슬이 이렇게 사라진 것처럼 너희 죄를 도말하였으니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우리는 주님 앞에 돌아갈 때 우리의 죄를 회개하고 용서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가 돌아오기도 전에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우리의 죄악을 돌이키지 아니하고 아직 죄 가운데 있었을 때, 또 하나님 앞에 우리가 원수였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예수님에게 짊어지게 하셔서 십자가에서 못 박으셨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그 피를 흘리심으로 사하셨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을 믿고 우리의 죄악을 돌이키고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가서 주님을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참 이상하죠? 주께서 나의 죄를 용서하셨다는 믿음이 먼저입니다. 그리고 내 죄악과, 죄악과 악을 깨닫고 회개하고 돌아간다는 것입니다. 돌이킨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는 어, 회개하라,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그렇게 말씀, 성경에 기록됐잖아요. 그 회개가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또 그것이 틀린 말은 아닙니다. 회개라고 하는 것은 자기의 죄악됨, 율법 앞에서 자기가 심판받고 죽어야 될 죄인임을 인정하고 돌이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회개하고 주를 믿을 때에 주님의 용서가 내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내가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도 맞지만 또한 동시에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사하셨다는 것을 믿고 내가 내 모든 죄악에서 돌이켜 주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뭐 그게 좀 똑같은 말인 것 같은데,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이게 이제 받는다는 것은 미래형이잖아요. 믿음은 먼저고, 또 어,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이거는 좀 이제 이미 받았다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믿고 구하는 것이 그런 차원도 있고, 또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이미 받은 줄로 믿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이게 두 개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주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내가 죄악을 돌이키고 회개하는 것도 맞고, 내가 죄악을 돌이키고 회개하여 주께 나아가면 주께서 나를 용서하신 것도 맞다는 것입니다. 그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 구하고, 어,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용서를 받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어, 우리 하나님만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런 우리 죄를 사, 사하실 것이요. 또 미래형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치유와 또 죄사함과 이런 기도가 믿음과 밀접하게 완전하게 믿음과 결부되어 있는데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으셨다는 그 사실을 믿고 그러므로 우리의 모든 질병과 질고를 주께서 담당하셨다는 것을 믿을 때에 우리는 주 앞에 우리의 질병을 안고 가서 치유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이미 내가 치유된 줄로 믿을 수 있고, 또 구하고 기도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우리가 치유를 기도할 때 주께서 나를 치료해 주실 것을 그대로 받으리라 그랬으니까요. 치료해 주실 것을 믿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치료될 것을 믿든지, 이미 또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이미 치유된 것을, 아, 이미 치유된 것을 믿든지, 또 이미 치유된 것을 믿고 나중에 구하든지, 아, 이런 것들이, 어, 제가 말하면서도 이렇게 왔다 갔다 똑같은 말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믿음과 기도는 완전하게 서로 이렇게 믿음이 먼저 있든지 나중에 있든지 아무튼 신비로운 것 같습니다. 어, 최근에 에, 그런 어, 구원파라는 명칭을 써서 좀 미안합니다. 어, 혹시 이 방송을 듣는 어, 구원파에 속한 분들이 계시다면 용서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오늘부터 구원파를 사랑하기로 작정했습니다. 한국교회를 사랑하신 함과 같이 구원파도 사랑해야 되겠다. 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님을 잘 믿기 위해서 고통하고 애쓰면서 믿음으로 살려고 하는 어, 그런 분들이라면 주 안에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겠죠. 뭐 나도 구원파보다 더 어, 못한 자였고 또 한국교회 모든 성도들보다도 나는 못한 자였고 더 어리석은 자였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을 입은 내가 그들을 사랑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파라는 용어를 쓰는 것은 부정적인 의미에서가 아니라 어떤 그런 한국교회 이렇게 말하듯이 어떤 그 무리를 지칭하신 하는 것으로 이렇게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이제 구원파와의 대화에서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죄를 회개할 필요가 없다. 이런 논리가 성립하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들리잖아요. 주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는데, 용서하셨는데, 이미 내가 용서받았는데 또 회개하고 그럴 필요가 있느냐. 무의식의 죄, 영안의 죄, 아담의 모든 죄, 인류의 모든 죄까지 주께서 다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내가 믿었고 그 모든 죄를 주님이 십자가에서 다 담당하셨기 때문에 나는 모든 죄를 용서받은 것이죠. 그 믿음은 참으로 훌륭한 믿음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그것을 믿는 자는 무엇을 기도해야 될까요? 회개할 필요가 없는 것일까요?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의 죄를 빽빽한 구름이 사라짐같이 너희 죄를 도말하였으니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이 돌아온다는 것이 repent 회개거든요. 돌이킨다는 것이잖아요. 내가 있던 삶의 자리, 내가 있었던 그런 죄악된 환경, 죄악된 마음, 행동 습관, 습관적인 죄, 이런 모든 것들을 돌이켜서 떠나서 회개하고 주께로 돌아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 자들의 합당한 태도지요.
그러니까 내 모든 죄를 주께서 사셨고 나는 용서받았기 때문에 돌이킬 그런 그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나의 우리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주께로 돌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주를 믿을 수 있는 것입니다. 내 모든 죄를 떠나서 버리고 회개하고. 근데 이제 우리가 삶 속에서 주를 믿는다 하면서 아, 무의식적이나 또 어떤 습관적으로나 그런 육체 가운데서 세상에서 살면서 죄를 범하는 경우가 발생했다 합시다. 그러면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내가 자백만 하면 되는 것일까요? 아니죠. 주께서 내 모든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피 흘리기까지 죽으셨는데 내가 또 동일한 죄악을 범하는 나를 발견하게 된다면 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일까요? 가슴을 치고 통곡하면서 나는 도대체 어찌 된 사람인가? 나는 여전히 이런 죄악을 즐기는 자인가? 내 속에 있는 어떤 이런 죄성이나 악은 제거되지 않는 것인가? 나는 거듭나지 않은 자인가? 나는 이렇게 또 넘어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자인가? 통곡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서 난 이렇게 언제까지 병든 채로, 언제까지 이렇게 연약한 채로 죄악이나 마귀에게 끌려다니면서 살아야 되는지 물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게 통회하고 애통하고 돌이켜서 주님 앞에 나아가는 회개라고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깨닫고 믿는 자는 그 모든 삶이 완전해질 때까지 돌이키고 깨닫고 회개하는 삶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왜요? 주께서 그 모든 죄를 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 모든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그 믿음 때문에 삶 속에서 죄를 하나라도 지으면 안 돼요. 모든 죄를 주님이 짊어지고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죄악 가운데 살고 있다면 마음에 여전히 미움을 품고 있다든가, 마음에 여전히 다른 사람을 비판하고 살고 있다든가, 그럼 그게 죄잖아요. 마음에 음욕을 품고 살고 있다든가 습관적으로. 그럼 그게 죄잖아요. 근데 그런 모든 죄를 주님의 십자가에서 뭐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는다면 그런 모든 죄악을 완전하게 마음속에서 뿌리 뽑고 버리고 마음이 청결해질 때까지 돌이켜서 회개하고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겠죠.
이제 그러한 내면의 죄악에 대한 문제는 또 그것도 믿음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주께서 육체로 죽으셨기 때문에 그것을 믿을 때에 내 육체를 죽여주시옵소서. 내 육체의 죄악된 성질이나 죄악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주시, 주시옵소서. 왜냐하면 주께서 내 대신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할 때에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니까 죽은 줄로 믿는 거예요. 육체로. 그리고 세례로 장사되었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대로 그 말씀을 믿고 그렇게 구하는 것이죠. 그러면 지금의 나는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거룩한 성품으로 다시 태어났기 때문에 내 속에는 죄악된 음욕이나 습관적인 비판이나 미움이나 이런 것들이 있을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는 그것이 어려울지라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어, 기도를 하고 묵상을 하게 되면 성령은 전능하십니다. 성령께 못할 일이 있을까요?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있을까요? 사람의 마음보다 주님은 크십니다. 사람의 마음보다 성령님은 더 크십니다. 사람의 죄악보다, 모든 죄악보다 주님은 더 크십니다. 진정으로 자기의 마음의 모든 죄악을 깨닫고 돌이키고 회개하고 그 모든 죄를 주님께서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것을 믿고 그 모든 죄에서 돌이켜 회개하고 주께 나아가서 간구하면 주님과 연합이 돼서 옛사람은 완전하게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것을 믿게 되고 구하게 되고 그렇게 되고 주님과 함께 완전히 세례로 장사되어지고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완전한 존재로, 거듭난 존재로 살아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고 구하는 자에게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우리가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을 때에 자기가 가진 믿음대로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파가 가진, 어, 여러분들이 가진 믿음은 아주 훌륭한 믿음입니다. 모든 죄를 사하셨으니까. 그래서 의인입니다. 의인이 맞습니다. 모든 죄를 사함받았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남은 생은 모든 죄악을 삶 속에서 버리고 완전하게 예수님과 연합돼서 예수님의 의를 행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한국교회의 앞으로 나아갈 길이고 또 구원파가 나아갈 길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저도 나아갈 길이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 모두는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저주와 죄를 짊어지고 죽으셨다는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의인입니다. 용서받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죄에서 자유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갈 때 모든 죄로부터 자유한 자로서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지 말고, 죄의 노예로 살지 말고, 죄에 매여 있다고 생각하지도 말고, 마귀의 종으로 살지도 말고, 죄의 종노릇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왜요? 주께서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사하셨으니까요. 그걸 믿으니까요. 믿은 대로 구하십시오. 믿고 구하십시오. 그러면 자유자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의를 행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따라서 살게 되는 것입니다. 육체로 죽었다고 믿는 자는 거듭난 자로서 영으로서 성령을 따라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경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마귀는 저와 여러분을 미혹해서 어떻게든지 죄 아래 잡아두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자들의 후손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칭의론을 잘못 오해해서 예수를 믿을 때 자기 안에 죄가 남아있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의가 전가돼서 의의 옷을 입어서 칭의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법정에서 판사가 이렇게 말하듯이 너는 무죄다라고 말하듯이 의의 옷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내면의 마음은 의롭게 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아직 죄가 남아있다고 말합니다. 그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까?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의 겉으로 드러난 죄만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나요? 마음속의 죄는, 영혼의 죄는 그대로 두고 십자가에서 죽으셨나요? 그런 엉터리가 어디 있어요? 아니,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짊어지고 죽으실 때 육체의 죄뿐만이 아니라 마음의 죄악뿐만이 아니라 혼의 죄악뿐만이 아니라 영의 죄악도, 뼛속 골수 우리가 가장 깊은 곳에 있는 모든 죄악까지 다 짊어지고 죽으셨지 않겠습니까? 모든 존재가, 육체로서의 모든 존재가 죄악과 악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것입니다. 그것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잖아요. 그게 마음에 죄가 남아있다고요? 그 마음에 예수를 안 믿은 거죠. 십자가의 피의 능력을 진짜로 안 믿는 것이죠.
그래서 이 칭의론은 거짓입니다. 그걸 완전하게 버려버려야 됩니다. 점진적인 성화론도 그러므로 거짓이죠. 우리가 예수를 믿을 때에 저와 여러분은 모든 죄를 사함을 받았고 예수의 피로 완전하게 깨끗해졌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누가 처음부터 예수를 믿을 때 단번에 어른이 되는 사람이 있나요? 믿음은 자라는 것이거든요. 어린아이에서 청년으로, 청년에서 아비로. 그래서 성경은 아이들아 이렇게 고민하는 말씀이 있고, 청년들아 이렇게 고민하는 말씀이 있고, 아비들아 이렇게 고민하는 말씀이 있어요. 육신에 속한 어린아이도 있고 영에 속한 장성한 어른도 있습니다. 이런 믿음의 차이를 인정해야 됩니다. 믿음은 성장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내가 모든 죄를 사함받았다고 믿는 나는, 내가 어린아이라면 내가 이 사함받은 죄의 영역이 조그말 수 있어요. 좁은 영역일 수 있어요. 쉽게 말하면 어린아이는 그런 것이죠. 그 생각하는 범위나 한계가 이렇게 작단 말이에요. 그만큼만 자기는 의로운 자인 거예요. 더 강한 마귀를 만나면 어떻게 해요? 넘어질 수밖에 없는 자이죠. 더 강한 마귀의 유혹을 받으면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어린아이죠. 그러나 어린아이는 어린아이기 때문에 마귀의 유혹을 받고 죄에 넘어질 수는 있을지라도 어린아이는 완전히 건강한 거룩한 아이라는 것입니다. 아이가 병들었기 때문에, 아이가 죄가, 죄가 있기 때문에 죄에 넘어지는 것이 아니라 강력한 마귀의 권세나 미혹을 넘어서는 힘이 약하기 때문에 넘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어, 모든 죄를 사함받은 내가 성장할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기의 육체 마음 안에 있는 무의식, 마음이 점점 넓어지는 거예요. 아, 남도 이해하고 공감하고 그러면서, 아, 나도 저랬었지. 나라도 저런 환경에서 자랐으면은 저렇게 병들었을 거야. 저런 악을 행할 수밖에 없었을 거야. 이런 걸 이제 깨닫는 때가 오는 거예요. 자녀가 이렇게 성장해서 자녀를 낳아보면서, 아, 부모의 사랑을 모르다가, 그래, 내 부모도 나를 이렇게 사랑했겠지. 내가 낳은 자녀를 사랑하면서 말이죠. 그런 걸 깨닫게 되는 것처럼 거듭난 우리도 믿음 안에서 이렇게 성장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점점 더 많은 죄악, 더 깊은 죄악을 인식하게 돼요.
그 무의식이나 잠재의식이나 인간의 내면에 내재된 어떤 그런 본질성 때문에 또 <clears throat> 세상과 어떤 네트워크된 연결된 그러한 속성 때문에 인간은 자기 속에 그러한 죄악이 그러한 어렸을 때는 발견하지 못하다가 성장하면서 더 이렇게 발견하게 됩니다. 그럼 더 깊이 회개하게 되겠죠. 하, 내가 이런 죄악이, 죄인이었구나. 그걸 깨닫고 단지 자백만 하는 것이 아니라 깊이 애통하게 됩니다. 깊이. 주께서 이러한 자를 어떻게 사랑하셨을까? 주님의 사랑을 그 깊이와 그 넓이를 깨닫게 됩니다. 이렇게 악한 자를 어떻게 주님은 오래 참으셨을까? 그 오래 참으시는 주님의 사랑, 주님의 자비하심. 하, 나 같으면 이런 당장에 때려서 죽여야 되는데 이런 자를 참으시고 기다리셨구나. 그러한, 어, 자기의 어떤 죄악됨을 깨닫고 회개하게 됩니다. 그런 회개가 있어야 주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인격과 성품을 닮을 수 있게 됩니다. 그 인격이 성장하게 되는 거예요. 죄악에 대한 몸부림, 죄악에 대한 애통함, 통회 자복, 어떤 그런 진정한 회개가 없이는 주님의 아름다운 인격과 성품에 이르지 못합니다. 단지 주님께서 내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다는 것을 난 믿어. 그래, 나는 모든 죄를 사함받았어. 이렇게만 생각해버린 사람은 모든 죄를 사함받은 것이 맞긴 맞지만은 아직 어린아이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예요. 어른은 어떻게 생각하는 거예요? 다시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기 위해서 결단하는 자이죠. 다시는 흉악한 마귀나 죄악에 지지 않기 위해서 믿음의 선자죠. 그리고 죄악에 넘어졌을 때는 가슴을 치면서 애통하는 자죠. 진정으로 회개한 자죠. 그가 성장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모든 죄를 사함받았다. 그걸 믿는다는 그 깨달음이라고 하는 거기에만 머무르지 말고, 또 예수를 믿어서 아직 죄가 남아있다. 그러한 헛된 말에 속지 말고 예수님의 피로 내가 온전히 거룩하고 깨끗하게 됐다. 그것을 믿는 믿음 안에서 성장해 가는데 자기의 삶 속에서 자기의 부족함과 어리석음과 무지함과 죄악됨과 눈먼 것과 귀먹은 것을 깨닫게 되거든 진정으로 주님 앞에 애통하고 통회하는 마음으로 돌아와서 하, 내가 이런 죄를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회개하고, 회개라는 게 돌이키는 거거든요. 죄악을 떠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겠다는 결심을 하는 거예요. 주를 믿고 의지하오니 이런 나를, 죄악된 나를 죽여주시고 십자가에서 육체로 죽으셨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 죽여주시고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로 믿으라. 아, 내가 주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 죽었다는 것을 또 믿고 새로 장사되어지고 주님과 함께 다시 새로운 자로 거듭나서 이제 다시는 그런 죄악에 지지 않고 세상과 마귀에 지지 않고 주님의 뜻을 이루는 성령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요즘 최근에 이렇게 구원파에 관한 대화 가운데서 이렇게 제가 깨달은 것들입니다. 믿음이 먼저이든 또 구하는 것이 먼저이든 믿음과 연관되어 있고 결국에는 믿어야 한다는 것이고, 그 믿은 자는 실제로 죄악에서 돌이켜서 또 질병에서 그런 질병을 주께서 치유하셨다는 것을 믿고 치유를 구하고 또 치유된 것을 또 믿고 또 치유될 것을 믿고 이런 것들이 서로 혼재되어 있긴 하지만은 주님의 약속을 완전하게 믿을 때, 주님을 신뢰할 때에 우리는 마음의 평안을 가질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오늘 또 주 안에서 행복하십시오. 주 안에서 예수 이름으로 걸으실 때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